자, 이게 혜인이가 질문을 했는데 선아야, 이거 했어? 326번? 선아야?
네.
326번 해봤어?
틀렸어요.
선아, 이거 같이 질문 받아. 같이 질문 받고요. 상위권 문제 중에 326번 보도록 합시다. 뭐 상위권 문제라 선생님이 같이 질문 받겠다 이런 건 아니에요. 상위권 문제, 말이 상위권 문제지 뭐 못 풀 문제들은 사실상 없고 거의 조금만 생각해 보면 돼요. 근데 이 326번은 미처 생각하지 못하는 것 때문에 선생님이 좀 같이 질문 받으라고 하는 거예요. 보도록 합시다. 자, 얘가 잠깐 확대를 해서 놓고 봤을 때 DE 길이라 그랬지. D부터 E까지 길이. 봐봐봐. 좀 발상이 좀 괜찮아야 돼요. D부터 E까지 <laughs> 길이를 구하라는데 이거 알고 보면 또 쉬운 건데, 일단 삼각형 ABC는 무슨 삼각형?
이등변.
이등변 삼각형이지. 그럼 꼭지각에서 밑변까지 어떻게? 밑변 각 A의 2등분선이라 그랬으니까 2등분선이라 그랬지.
네.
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어떻게? 길이 같고 수직이 되지.
네.
이거는 여러분들이 체크해야 될 포인트죠. 여기까지 이해 갑니까? 그렇게 놓고 봤을 때 여기 길이는 몇 센치 나와?
3cm.
3cm 나오죠. 그럼 여기서 이제 눈치를 좀 채야 되는데 어떤 눈치를 채야 되느냐? 내가 이걸 그대로 갖고 와볼게요. 이건 초록색으로 지금 형광펜 칠해주는 이 직각삼각형을 내가 그대로 갖고 와볼게요. 그대로 갖고 와서 여기다가 그려줄게요. 그럼 어떻게 되느냐? 이렇게 직각삼각형이고요. 이 직각이 되죠?
네.
그럼 여기 몇 센치야?
3cm.
3cm가 되고 여기 몇 센치야? 내가 자꾸 왜 웃는지 니들 5cm죠.
5cm.
그럼 여기 몇 센치야?
4, 4.
4cm라고 그랬는데 문제에서 물어보는 건 지금 무슨 길이를 구해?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지금 뭘 내렸어? 수선 내렸지?
네.
맞아요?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구하래요. 자, 이 도형만 봐봐요. 이거 뭐 보이는 거 없냐? 중학교 1학년에도 나올 수 있는 문제예요. 얘는 삼각형이라는 놈을 공부했다면 무조건 나올 수 있는 문제고 초등학교에서 나올 수도 있는 문제예요. 여기서 여러분들은 뭘 생각하셔야 되느냐? 삼각형 넓이를 생각하셔야 돼요.
높이.
그렇지! 바로 그겁니다. DE를 물어봤는데 DE 길이는 삼각형 ADC의 뭐랑 똑같니? 높이랑 똑같아요. 그 말인즉슨 무슨 뜻이냐? 직각삼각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직각삼각형의 3cm, 4cm를 통해서 뭘 구할 수 있어요? 넓이지. 그럼 이 넓이가 얼마 나와? 6이지. 3 곱하기 4 곱하기 2분의 1이니까. 그죠? 여기서 알아놔야 될 건 여러분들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때 좀 빨리 구하셔야 돼요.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혹은 두 변이죠. 밑변 뺀. 맞죠? 직각삼각형에서 한 변이 2의 배수면요. 2로 나누고 어떻게? 다른 한 변이랑 곱해버리면 돼요.
그래서 2 곱하기 3이라 생각해 보시라. 그래서 빨리 구하면 돼. 이 삼각형 넓이 6은 또 어떻게 나오게 돼? 밑변 곱하기 높이, 다른 밑변 곱하기 다른 높이로 나올 수도 있겠죠. 얘를 지금은 얘를 밑변으로 잡고 얘를 높이로 잡았으니까 3 곱하기 4 곱하기 2분의 1이 나왔지만 여기 6은 어떻게 나왔다고요? 2분의 1 곱하기 어떻게? 3 곱하기 4로 나온 6이죠. 하지만 이번엔 요렇게 얘를 밑변으로 잡고 얘를 높이로 잡으면 2분의 1 곱하기 얼마야? 5 곱하기 x가 되겠지. 근데 이 삼각형의 넓이를 갖다 재는 거니까 똑같이 답은 뭐 나와야 돼? 6 나와야지. 그러면 이걸 생각해 보세요. 여기 뭐라고 쓰면 돼? 여기 뭐라고 쓰면 돼요? 2분의 1 곱하기 얼마? 2분의 1 곱하기 얼마? 2분의 1 곱하기 5 곱하기 x라고 쓰면 보세요. 이 방정식 나오겠지?
네.
무슨 말 하는지 이해가요?
네.
그러니까 그러면 x 값은 얼마일까? x가 양변 2 곱해주면 어떻게? 12로 5분의 12 이렇게 나오겠네. 그럼 이렇게 간단히 나오는 거야. 되게 간단하지? 그래서 선생님이 자꾸 문제 풀다가 웃어준 건데 여기서 여러분들 좀 기억하고 있었으면 좋겠어요. 보세요. 직각삼각형이 있잖아요. 선생님이 니들 이제 닮음이라는 거 공부하게 될 때 알게 될 거예요. 닮음이라는 거 공부하게 될 때 알게 될 건데 이 직각삼각형이 있을 때 여기서부터 이렇게 솟아내려면 얘도 높이가 될 수 있지. 그치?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. 직각삼각형의 넓이는요. 얘 곱하기 얘 곱하기 2분의 1이죠. 또 얘 곱하기 얘 곱하기 얼마? 2분의 1이죠. 그래서 선생님은 이걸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직각삼각형에서 얘기할 때 소공식이라고 해요. 음매 공식. 음매 공식. 왜 음매 공식이냐? 얘 곱하기 얘는 얘 곱하기 얘랑 어때야 될까? 같아요. 중학교 2학년에 닮음의 내용 가면 니들은 이걸 이 도형으로 배우게 돼요. 이렇게. 빗변이 바닥에 가게 엎드려 놓고서. 그럼 여러분들은 뭘 생각하면 될까? 아, 얘 곱하기 얘는 얘 곱하기 얘랑 똑같아. 무슨 글씨 써줘? 소공식이 써져. 그래서 소공식, 또 음매 공식이라고 얘기해요. 알겠어요? 그렇게 놓고 보면은 금방 풀 수도 있을 거예요. 이해 갔어요? 오케이. 그렇게 간단하게 보시면 돼요.